안녕하세요, 삼아고입니다.
시작했어.
이제 콘텐츠 더 워닝 2편
와.
아유, 느낌 없다. 제가 하겠습니다.
가자.
아.
독구가 우리 버리고 갔어.
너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자, 오늘 컨텐츠 더 워닝 2편이고요.
저주할 거야. 있어봐.
어제도 콘텐츠 더 워닝 2편이고요.
오, 쉣.
어제도 콘텐츠 더 워닝 2편이고요.
있어봐.
그리고 지난번에 송출이 안 됐던 화면을 그대로 다음 날 하게 봅시다.
오, 쉣.
시작했어. 내가 할 거야.
와, 개어둡네. 와, 씨, 뭐야.
저기 뭐가 반짝였어.
뭐가 반짝이었다고?
야, 세팅.
와, 씨.
와.
<laughs> 야.
와, 나 지금 녹화 설정에서 내 마이크 꺼놓고 있었네.
에이.
에이.
뭐야. 독고.
어쩔 어쩔 어쩔.
그러면 안 되지.
나는 괜찮아.
에휴.
아도, 나도 찍어봐, 나도 찍어봐.
좋아.
아, 여러분, 그 삼각형이 영상에서 떡이라 불리는 이유는 대충 저 친구 별명이에요.
백크림이 없어.
예.
와, 신기하다.
자, 오늘 그래서 괴물을 찍어서 돈을 벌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뭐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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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어!
으아!
고인물 자리, 고인물 자리.
고매물, 고매물. 으아!
쑥겨버렸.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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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 왜 여기 있니?
고인물 자리, 고인물 자리.
여기 있다, 내 손전등.
괴물아 같이.
자리.
괴물아, 같이 저쪽 현장 좀 같이 보러 가자.
여기 있다, 내. 나 뭐 이상한 을 방금
자폭검이다! 자폭검이다, 자폭검이!
응!
자폭검이!
재밌겠다!
어딨어?
안 돼, 야, 촬영해야 된다고. 자폭검이, 자폭검이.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앞이!
터졌는데? 다른 게 터졌어.
야, 이거 폭발물검이다, 폭발물검이.
잡법이 어디?
야, 저기 또 뭐가 있는데! 으아! 으아! 스카 살려주세요! 으아! 으아! 뭐, 내 아이템 어디 갔어? 내 아이템 어디 갔어? 으아!
예!
뭐, 내 아이템 어디 갔어? 내 아이템 어디 갔어?
예!
<laughs> 뭔 일이 일어난 거야? 고인물 자리로 와서 너. 아니, 다 죽었잖아. 아니, 저거 촬영했나?
아니, 내 알바야?
게이잖아. 난 왜 죽여?
고인물 자리로 와서 너.
<laughs> 아이, 조회수를
난 왜 죽여, 씨.
아이고, 아이템이 안 됐네.
위해서라면야.
아, 그리고 저기서는
아이, 촬영하고 좀.
쟤 때문에 이걸 킬 수가 없거든? 얘 촬영을 그러니까 불가능하다 이 말이야 이게.
어? 그렇네. 그럼 다른 데 갈까?
어, 잠만, 나 실험해 볼 거 있어.
뭐?
얘네 둘이서 싸움 붙이면은?
안 싸우는데? 안 싸우는데?
안 싸운다고?
안 싸우는 것 같아. 응, 가자.
아, 아프다. 아, 매우 아프다.
뒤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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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조심.
어? 야.
너 그리고 저기 손전등 좀 먹고 안 할 거지?
아, 혼전쟁인가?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뭔가 이상한 게 있는데, 저기.
그냥 가자요?
근데 혼전도 못 참긴 한데.
어차피.
가볼까?
아니야, 근데 아직 36% 남았어.
혼전이 어디 있다는 거지? 아니, 어디지? 혼전등? 없는데?
떡. 떡.
얘 뭐 하는 놈이지? 아무것도 안 하네.
씨, 어디 간 거야?
나 여기 있는데. 아니, 혼전은 어딨어, 그래서.
아까 그 시체에서.
내가 뭐지?
너 그리고 이거나 주워, 이거.
그래? 이거? 아, 오케이. 아니, 씨, 걸리적거리잖아, 씨. 하지를 못하겠네. 오. 으악! 뒤질 것 같은데? 잘못하면.
오!
자, 사라졌어. 아, 물건 들고 갔네, 미친놈.
그냥 와, 그냥 와.
물건 사라졌, 마이크 미친. 오케이.
다 찍었어, 다 찍었어.
오케이, 오케이.
안 그러면 너 버리고 간다.
야, 근데 1.2 되냐, 이거? 안 될 것 같긴 한데.
아니, 괴물 많이 찍어놨어.
아니, 뭔데, 이거. 너무 많이 잡았는데. 머리 힘드네. 다 포기됐어요. 맞아.
아유, 그냥 둘 다 수명이 그냥.
이원이야?
아유.
아유 진짜 씨. 아, 돈 아까워.
아, 자폭 개꿀잼.
아, 자꾸 나는 왜 죽이는데?
아, 아도네.
같이 있던 죄, 같이 있던 죄.
나 카메라 잃어버렸어. 나 아까 뭐 그냥 거미한테 잡혀가고 카메라 잃어버려고 카메라 찾고 있었는데 갑자기 자폭거미가 빵! 터지면서 그냥 으아!
아, 변명이야, 변명 이거.
너 그럴 거면 그냥 랩이나 해라, 랩이나.
변명이야.
아이, 야,
백클리요. 아, 변명이야, 이거 변명이야. 그러게. 변명이야, 변명.
변명이야, 변명.
아, 좀 찍어서 앞에 좀 찍긴 했어.
시청자 수 망했는데? 촬영해야 돼, 저거. 자폭거미, 자폭거미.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찍고 있어.
네?
야, 저기
뭐야?
뭐야 저거? 나 죽었어. 그리고 오, 시청자, 오, 시청자, 시청자, 시청자.
아니, 내 알바야?
오,
오, 가나?
누구 있어?
아, 촬영하고 죽었다. 가나.
1200만 나오네.
안 돼 있어.
1200만.
가나.
1200.
아이, 망할. 오, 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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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가나.
아, 그래. 가나, 가나, 가나.
오, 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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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
가자, 가자, 가자.
이씨 맞기!
제발, 제발.
아프다.
우리 없네.
오케이!
야, 됐어, 됐어, 됐어!
예!
오케이.
예! 하러 가자.
예.
왜 안 가?
오.
아직 영상 안 끝났어.
네. 으아. 지금 꼬리가 미쳤,
야, 조회수 몇 나오냐?
오!
꼬리가.
오, 1700.
1700.
오.
잘 나왔는데?
빨리 자라니까.
아.
자고 뻑이면 게이.
아, 덕고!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바로 뛰어, 바로 뛰어.
바로 뛰어! 카메라는 내 거야!
야, 뭐야? 야, 이거 열렸다, 이거 열렸다.
예.
안 돼!
안 돼!
뭐야?
이거 열렸다.
멜타폴?
Nice!
얘들아, 이거 열렸다, 이거. 맵 에너지 드링크 뭐지?
매일매일 뭐?
광고 같은데, 광고.
어?
광고네, 광고 이거.
야, 이거 하면 돈 주는 거 아니야?
돈 주는 거야, 돈 주는 거.
MC 주는데, MC.
800,
야, 어떤 거 할까, 여기서?
야, 이거 우리 그냥 우리가 겁나게 맞으면 되거든, 이거?
400. 이거 할까, 그럼? 어차피 맞을 것 같긴 한데.
피해를 입을.
마시는 거, 만든 거면 내가 겁나 잘하잖아.
오케이, 오케이. 머리 챙겨.
바로 뒤, 바로 뒤.
잠깐.
야, 뭐가 왔는데?
거야.
아이템 뭐야?
뭐야, 이거?
내 거야!
이거 에너지 드링크래, 에너지 드링크.
아.
<laughs>
<laughs>
광고.
야, hug 사자, hug.
아, 그래?
Hug, 오케이.
광고야.
Hug 하면 체력 채울 수 있어.
이제 hug 하면서 이거 아이템 마시면서
내 거야. 아,
우리 뭐 살 거 없나?
욕심쟁이야.
제세동기를 이거 데미지 입고 살리고 데미지 입고 살리면 좋겠다, 이거.
좋은데?
안 되잖아.
아이, 야, 다음에, 야, 돈 모아서 하자, 다음에.
허그 내 거야, 허그 내
야, 이제 뭐 2스테이지지. 2스테이지지. 39K를 채워야 돼. 잠깐만.
내가 눌렀음, 내가 눌렀음. 아이, 떡튀기.
3만 9천만의 조회수를 채워야 된다.
야, 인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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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트로. 자, 셋, 둘, 하나, 액션.
저, 광고.
개쩌는 에너지 드링크입니다, 이건.
<laughs> Back hug 뭐야?
<laughs>
나 이제, 야, 이제 가자, 가자, 가자.
에이.
야, 이거 저번 화에서 이거 우리가 떼죽음 당했던 데 아니야,
어?
개 털렸던데.
여기. 떼죽음 때 당했던 이거.
야, 나 떨어질까?
아니, 우리 걸어가야 돼.
어쨌든 난 안 할 거야.
그럴까? 나 갈 거야.
나도 안 가. 같이 가자!
카메라 누가 들고 있어?
나! 너 가이.
Hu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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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g.
난 안 내려갈 건데? 난 안 내려갈 건데. 저는 개인 플레이 하겠습니다. 저는 절대 저 바보들처럼 저는 절대 개 무섭네.
아니, 떨어진 건 촬영해야 되나? 아도 어디 가, 아도.
아, 너.
아도 없어? 에이, 아도 수도이지 뭐.
수준이 참.
아무것도 없는데?
좀만 더 돌아다니자.
우리 이거 필름 낭비여가지고 지금 이거 찍는 게 그럴까?
좀만 더 돌아다니자. 좀만 더 돌아다니.
일단 내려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아주 좋아!
가자. 아이씨, 너 어디 갔어?
같이 다니자. 저거 죽은 거 아니야? 저거 죽은 듯.
여기
너 갑자가 허리가 너무 커.
아, 까비.
역시 친구를 잃어먹었을 땐 이 에너지 드링크를 마시면은 바로 친구가 나타나요.
오케이, 오케이.
촬영 안 하고 있어.
백 구해줄게.
아, <laughs> back hug, 씨. 아유.
오지마!
<laughs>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어, 나한테!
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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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
뭐가 있어?
저거, 안 보여?
없는데?
쟤, 알려줘.
없는데?
얘 놀라고 있나? 얘들아!
저기 뭐 있네.
떡 이걸 들어!
에너지 드링크! 야!
오, 하나 남았어. 역시 에너지 드링크야.
<laughs>
으악, 진짜 이거. 아, 살려줘. 으악. 역시 글로벌적인 에너지 드링크.
허그 내꺼!
이, 짱 이거.
안돼!
난 드라마 걸렸잖아.
살았네, 살았네.
에너지 드링크!
위에서 딱히 뭐 괴물이 없네. 밑에 뭐가 있는 건가? 지켜보겠습니다.
너 죽는다, 너 죽는다.
안돼!
죽는다, 너 죽는다.
안돼! 안돼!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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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그 개.
야,
야, 튀어, 튀어. 얘 왜 아무것도 안 하냐, 얘? 왜 아무것도 안 하냐, 얘?
근접 공격하잖아 저거!
얘 아무것도 안 하는데?
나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저는 괴물을 딱 찾았네요. 여기 달팽이 너무나도 익숙하죠, 사실. 기본.
벽대로 가, 벽대로. 저기, 잠깐, 저기 뭔가 있어. 나 근데 피가 괜찮아. 피 그거야, 이게.
도망쳐!
오,
헤헤, 직관.
죽을 뻔. 에이, 찍어야 돼, 이거.
뭐야?
나 허그 좀.
근데
떡쟁이 붙잡혔는데?
괜찮아?
아마도.
오케이.
뭐야, 저 아도. 뭐야, 저 아도.
아도메니 비명 소리가 들렸는데?
올라가자.
떡은 버리고 가자.
오, 나 자동으로 올라갔다.
야, 위에 괴물 있어, 위에!
위에 괴물 있다고?
괴물.
나 자동으로.
으아!
뭐야, 저 아도.
야, 위에 괴물 있어!
오, 나 자동으로.
위에 괴물 있어!
그래?
당장 가야지, 당장.
바로 가자.
그 말의 마지막으로 아도는 웃어.
떡 빨리 와. 왜 이렇게 느려?
알려줘.
야, 위에 괴물 두 마리 있어! 위험해!
살아있지?
와, 해보.
아도 살아있지? 아도 우리가 왔어.
좀 걸어봐야 돼.
아도 우리 뒤에 있어, 우리.
괴물 보고 바로 뛰어내렸다. 야, 여기 괴물 있어, 여기!
아도 이걸 보고 뛰어내린 거야?
개쩔지 않은데, 얘는?
이거 아니라고, 이거 아니라고.
에이.
뭔데 그래?
맞아요. 히히히, 더 때려줘요.
더 줄게, 더 줄게, 더 줄게.
오, 뭐야, 이거, 씨.
아.
에, 에, 이건 아니야.
우와, 이거, 야, 이거, 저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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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다.
으, 쓰거면.
저거라고, 저거!
뭔 소리지?
역시 에너지 드링크.
이 망할 같은 거.
얌전해졌어. 이제 후레쉬만 안 비추면.
아, 후레쉬 비키면 안 돼, 후레쉬.
비추면.
아, 후레쉬 비키면 안 돼, 후레쉬. 야, 덕구 치유 좀, 덕구 치유 좀.
지우, 지우, 지우.
야, 이러면서 계속해.
이게 뭐야, 이씨.
야, 하나 더.
이게 뭐야, 이씨.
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야, 하나 더 왔어.
아도 너 치유, 아도 치유, 치유. 야, 덕구 죽겠는데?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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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나와.
얘 다 찍었어?
뛰어, 뛰어, 뛰어.
3퍼 남았어.
다 찍었냐, 오.
아니, 3퍼 남았어, 아직.
아까 나왔어?
근데 우리 이쪽에서 온 거 아니잖아.
기지가
네. 아도 먹히는데, 아도 먹히는데, 아도 먹히는데, 아도 먹히는데.
없어.
맞아.
아, 실수로 그 후레쉬 미쳤어!
오케이.
맞아, 맞아. 어? 야, 야, 후레쉬 비치지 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후레쉬 비치지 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후레쉬 아니야, 후레쉬 아니야, 후레쉬 아니야. 후레쉬 비치면 안 돼. 우리 다 죽어, 후레쉬 비치면.
아도!
어?
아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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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도! 비켜!
아도!
아도!
왜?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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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덕후,
근데 우리 집 어디야?
야, 산소 없다, 산소, 산소.
아야.
또 개좀 나간다, 산소 없어갖고.
덕후, 덕후.
우리 집 어디야?
그러게.
이거 하면 되고, 오케이, 가자.
이쪽 아닐까?
집 가자, 이제.
야, 저기다, 저기다, 저기, 저기 같다, 저기, 저기, 저기다.
야, 여기, 여기, 여기.
아, 저기 있다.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아이씨, 뭐 나서.
뭐야, 야, 뭐야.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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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달팽이 저거.
야!
어?
우와! 어, 뜨거, 개 뜨거.
미친.
어!
야! 우와!
미친.
어, 뜨거, 개 뜨거.
저거 찍어 가야 되는데?
쟤 필요 없어.
버려.
그냥 가. 빨리 와!
아, 저거 못 찍었네?
집 오는데, 뒤에?
망할.
집 오는데, 뭐지?
아이, 가자, 가자.
어쩌라고, 빨리 가야 돼. 산소 없어, 우리.
어우. 다 죽을 뻔했다, 다 죽을 뻔했어.
아이.
불 뿜어갖고 도코 죽었어.
뽑는 괴물.
아, 덕후 죽었어?
그래서 에너지 드링크는? 그래서 에너지 드링크는?
그래서 그런데 에너지 드링크는?
아, 버려져, 그거. 아, 버려져, 그거. 역시 에너지 드링크.
에너지
괜찮아. 이 영상에 에너지 드링크에 서사가 담겨있어.
드링크 없어졌어.
우리 왜 안 돼, 이거? 아, 업로드 해야 되구나.
아직 업로드를 안 했잖아.
영상 보자.
아, 업로드 해. 그렇네.
오,
158. 뭐야, 광고, 광고.
광고, 에너지 드링크.
찍고 있어? 냐고.
개쩌는 에너지 드링크입니다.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진짜 안 보이네? 에이, 에너지 드링크! 왜 안 보이냐?
너 죽는다, 너 죽는다.
그러니까 내 시점에서 안 보인다니까.
콘텐트 워닝을 빨리 데이트해라.
아마도? 아, 자동으로, 그래.
히히히 더 때려줘요.
뭐야, 이거, 씨. 에!
와, 이거 저거라!
아, 불 비치면 되는 거.
뭔 소리야 방금.
야, 이러면서 계속해!
뭐야?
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놓고 죽겠는데?
뭔데?
아, 놓고 죽겠는데?
야, 조회수 잘 나오는데?
맞냐, 이거?
너거 나와, 나와!
아, 저 불 뿜는 까지
뭐야, 뭐야.
내가 맞아줘서 그런 거야.
찍었으면, 아. 바로 뛰어, 바로 뛰어.
나 떴어. 안 돼.
아니야, 안 돼.
야, 제세동기 할 수 있다, 제세동기.
아, 제세동기,
제세동기야.
제세동기.
제세동기 맞잖아. 이거 내가 들래.
아이, 내 건데.
나 떡 믿을 수 없단 말이야.
야, 그 다음 전기 스틱 간다.
아, 내 건데. 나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Let's go!
참.
뭐야, 이거.
<laughs> 뭐야?
뭐야, 이거!
이거 뭐,
뭐야?
아니, 시부모 문을 열고 내려왔잖아요.
뭐야, 이거.
어?
뭐야 저거?
어? 어?
스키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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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으아!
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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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
엄, 엄, 엄, 엄, 어!
으!
엄, 엄,
으!
저거 왜 한 번에 죽음?
어? 다 죽었어?
이거 리얼. 제세동기 어디 있음?
미친. 아, 겁나 빠르네. 달리러 가자. Hi. 어디 갈까, 얘들?
독고 시체 어디감? 야, 아돈 일단 아래로 떨어졌어.
어디 갔지, 얘들?
야, 스트리머 스트리머!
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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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
엄! 독고 나 돌아왔어.
<laughs> 나 시체 저 뒷다크에 있어.
아, 나 아락으로 떨어졌구나.
씨? 아니, 짱남애가.
저기 형씨, 제세동기 어디다 떨궜어요? 누구야 그리고? 뭐지, 둘 다 떨어진 게 아닌가? 일단 찍어야지 그러면.
뭐야, 살아있어?
살아있어? 야, 제세동기 있어? 야, 너 제세동기 있어?
뭐야? 아니, 고돌이.
제세동기 있어? 야야야, 독고 살려, 독고 살려. 이거 살려, 얘 살려.
있어, 있어.
이거 누군지 모르겠어, 살려 일단. 살려 이거.
고! 인간계로 잘 돌아가!
누군지 모르겠어. 누구야?
야, 고돌이, 고돌이. 야, 고돌이 살아났다가 다시 죽었는데?
살아나, 살아났다. 야, 나 올라, 그럼 올라가야지.
놓고 말해봐, 말.
그럼 올라가, 올라가.
야, 근데 이거, 위에서 나올 수 있다. 예. 일단은 가보자.
아니, 한 방에 죽네, 이게.
다 죽은 거 아니었나? 아이.
잠만.
저거 뭐야, 쟤 뭐야, 저거 뭐야?
저기 있는데? 스트리머?
저기도 괴물 있다.
저거 뭐야?
아닌데? 스트리머가?
스트리머 아닌데 저거 뭐야?
뭐냐, 저거?
우리 허그는? 우리 허그 어디서?
내가 들고 있어. 내가
뭐냐, 저거?
아, 좀 해줘.
들고 있어.
가볼까?
아, 인간계로 돌아오는 건가?
어? 가볼까? 얘 뭐야, 얘?
됐어.
됐어 됐어. 이제 맞으러 가야지.
아까 그 얘네.
얘 뭐야?
엄.
야, 스트리머다, 스트리머! 야, 스트리머다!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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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야 돼 이거. 삼각형! 삼각형.
미친. 살려줘!
야, 위에 스트리머 있어, 위에.
아니. 오, 쉣. 뭐야?
위에 스트리머 있어, 위에.
너 떨어졌니? 떨어졌니? 저 달팽이 있다, 달팽이.
아니 그거 우리 다이브벨 근처에 스트리머가 있어.
그럼 대부분이 되게 타거나 아니면 여기서, 아, 여기 있으면 갈 거거든, 일단.
이제 지금 독고가 아직도 위에 있어. 그리고
오, 쉣. 아이고야, 드디어 발견했다. 떡!
더 듣고 있어. 살아있어, 쟤.
독고 스트리머다, 스트리머, 스트리머다, 스트리머다, 스트리머, 스트리머다.
걔 죽었는데, 일단. 미친.
뭐냐?
만약 내가 죽는다면 난 운수가 아.
태초마을이야.
뭐야? 아니, 버리고 갔잖아!
버리고 갔어.
아이, 씨. 아도가 독고를, 아니, 버리고 갔다.
아도
아니, 버리고 갔잖아. 아니, 버리고 갔잖아.
버리고 갔다.
아도 버리고 가면 어떡해.
버리고 갔잖아.
아도,
살아있었어? 살아있었어.
아이 걔.
독고를, 너가 독고를 죽였어, 너가.
아유 그게 아동이 아유 그게.
아니, 움직이나 안 움직이나 봐야지, 아도. 이걸 그냥, 독고가, 아도가 독고를 죽였어.
씨발. 뭐야 쟤. 뭐야.
아도가 독고를 죽였다고.
아이 스트리머다.
오, 어, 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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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
어?
나 저기서 두 번 부활했어.
엄. 또 죽었잖아, 근데.
나 두 번 부활했다 저기서.
<laughs> 뭐야, 이 뼈.
뭐야?
고돌이, 고돌이.
뭐 아닌데 저거 뭐야?
뭐냐, 저거?
우리 허그는?
아, 그래서 허그 지켰지?
아, 너?
허그 있어, 허그 있어. 스트리머다, 스트리머, 스트리머다.
어, 아, 너, 뭐야.
나 저거 한 대 맞았는데 즉사는 아니더라고.
그래?
거리마다 다른 건가 그게?
그런가? 아, 저기 떡이 저기서 죽었어.
난
아,
내가 그 아까 스트리머한테 약간 그 문 닫고 그러고 있었거든? 거기서 갑자기 이
조회수가 지금?
13K.
어, 괜찮아.
내려와서 뒤돌아보는데
야, 3분의 1 나왔어. 3분의 1 괜찮아.
어, 좋아, 좋아.
3분의 1 나왔다.
가 누워있는 거야, 거기.
좋아.
거기서 독고랑 영적 대화를 했어.